자, 가보도록 하죠. 마녀들을 되찾아가지고 마녀들을 죽이고 그 다음에 이 늑대인간에서 벗어나는 법을 찾아내야겠네요. 진정한 전사는 늑대인간으로 변하지 않아도 강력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전사겠죠? 가볼게요. 자, 이쪽입니다. 이쪽이네요. 자, 마녀들하고 싸워야 된다고 하는데 걱정되네요. 마녀들 얼마나 강력할지. 마법 쓰는 거 아니야? 제가 좀 마법에 좀 약할 것 같긴 하거든요. <clears throat> 제가 만들어 입은 옷에 화염 무슨 마법 저항 같은 옵션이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처음에 제 종족을 할 때 브레튼으로 했잖아요. 브레튼이 마법 저항 25%의 그런 걸 갖고 있는 저희 마녀 있죠? 활을 쏴볼까요? 활로 한번. 아, 쟤 한 명밖에 없나 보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세진 않네. 아, 느리다, 얘. 걸어오는 게 느려가지고 저를 볼 수가 없네요. 생각보다 너무 쉽게 쉽게 처치했어요. 마녀들 되게 강성할 줄 알았는데 저주를 내리고 하는 거 보니까. 근데 뭐 강한지는 모르겠고. 자, 마녀를 잡았으니까 마녀처럼 생겼네요. 확실히. 더럽다, 씨. 오, 싫어, 싫어. 이거 마녀 머리 획득해야 되나? 심령체, 깃털, 철. 아, 머리 챙겨야 되는구나. 머리 챙겨야 됐어요. 아, 진짜 챙기고 싶지 않은 거를 챙겼네요. <laughs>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녀의 머리를 회수했으니까 이 머리로 뭔가 치료법을 개발해낼 수 있을까요?
There's a rift here in Skyrim,
The Silver Hand.
뭐야 이거?
and neither magic
They finally had
실버핸드 전사.
the nerve to attack your battle.
cast enough tower.
아, 실버핸드가 아예 안에 들어와 있었구나.
We got most a few stragglers.
These two aren't a problem anymore.
The Silver
아, 실버핸드가 언제 한번 이렇게 공격을 했나 보네요.
finally had the nerve to attack.
왜 다 시체가 나와 있지?
We got most of them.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죠. 뒤로 들어가야 되나? 왜 실버핸드 전사들의 시체가 저렇게 나와 있을까요? 언제 습격당했나요? 그런 느낌이 약간 드네. 제가 이 늑대인간의 치료법을
Have you been?
치료법을 찾고 있는 동안 여기가 습격당한 모양인데, 그쵸? 고드락에 맡긴 일을 하는 중이었어.
I hope it was.
중요한 일이었으면 좋겠군. 왜냐면 그를 지킬 자리에 없었으니까.
Means you weren't here to defend him. The Silver finally found enough courage to attack Jorrvaskr.
실버핸드야, 드디어 요바스카 공격할 용기가 생긴 모양이더군.
We fought them off.
그들을 물리쳤지만
But the old man, Kodlak,
늙은이 코드락이 그가 죽었어.
dead.
코드락이 방금 실버핸드의 그 기습 공격에 죽은 모양이에요. 지금 바닥에 널려있죠. 지금 보면은 애들도 지금 다 부상당해가지고 심하게 싸웠나봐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무사합니까?
No, but they made off with all our fragments of Uthrac.
아니. 하지만 그들은 모두 우스라드의 조각들로 만들었지.
But you and I are going to reclaim them.
하지만 너와 내가 그걸 가져갈 것이야.
We will bring the battle to the chief capital.
우리 싸움을 그들의 우두머리 야영지까지 끌고 갈 거야.
None left living to tell their stories.
그들의 이야기를 전할 자는 아무도 없겠지.
Only song of Jorrvaskr will be sung.
오로지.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젠장.
We will avenge Kodlak.
우리가 코드락의 복수를 할 거야. 그리고 끝나기 전에 그들은 공포를 알겠지.
They will know terror before the end.
자, 빌카스가 도와줄 것 같네요. 실버핸드를 전멸시키기. 자, 안타깝게도 제가 우리 코드락의 명을 행하는 도중에 코드락이 습격을 당해서 죽었어요. 실버핸드의 습격을 당해서. 그래서 제가 우리 실버핸드를 아주 말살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네요. 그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